윤재, 지금 엄마 기분이 어떨까?
기쁨, 내가 엄마 힘들어하는 거 알고 도와줬으니까.
잘했어. 그럼 친구가 시험날 아, 나 공부 하나도 안 했어 이러면
어떡해, 나도 안 했어.
잘했어. 그럼 누가 널 괴롭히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?
엄마,
응.
엄마 걱정하는 일 없게 할게. 나 이제 잘할 수 있어.
엄마.
너 또 쳐우냐? 응? 아이고, 우리 윤재가 어른이 다 됐구먼.
얘 아직 고등학교도 안 들어갔거든?
다 컸는데 너만 모르는 거요. 윤재야, 가만 보면 너 엄마 아주 과보다.
에? 아니거든.
지은아, 나보다 윤재가 네 마음을 더 잘 알아. 윤재야, 할미는 우리 윤재 믿어. 그런 게 지금껏 노력해왔듯 계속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되는 거요. 알겠지? 응.
우리 엄마 오늘 지나치게 멋있네.
아이고 참.
뽀뽀 한번 해야겠다.
어? 뭘 뽀뽀요?
일로 와봐.
아야, 아이 징그러 하지 마.
일로 와. 아, 뽀뽀 한 번만. 아, 저 한 번만, 한 번, 한 번만, 한 번.
아이 싫어. 아이, 아이,
윤재야, 너 지금 웃은 거야?
아, 지금 할머니랑 엄마 표정처럼 해봤어.
지은아, 사진 찍자.
어,
카메라.
어, 어.
어, 카메라.
미세한 단어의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내 모습이 정상인지 아닌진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아. 난 너를 사랑하겠노라.
난 너를 사랑하겠노라.
그것이 죄가 될지 독이 될지 혹은 달콤한 꿀이 달콤한 꿀이 될지 영원히 알 수 없어도 우리는 함께 기나긴 항해를 멈추지 않으리.
자, 찍습니다. 스마일!
희노애락애오욕 여러 개의 마음들 그보다 더 수많은 마음이 내게 올 거야. 어때
분명히 멋진 순간 될 거야. 그날까지 결코 이 손을 놓치지 않을게. 이 항해를 우리 영원히 멈추지 않으리.